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요코하마 대 히로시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코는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아즈마는 리그전 재개 이후 이십삼 이닝 이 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앞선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도 팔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히로시마 상대로의 아즈마는 에이스급 투구를 확실히 해줄 수 있는 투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세라 상대로 육 회 말 간신히 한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디엔에이의 타선은 원정에서 살아난 타격감을 이어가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팔 회 말의 득점 찬스를 놓친 게 너무나 큰 편입니다. 이마나가의 승리를 허공으로 가볍게 날려버린 야마사키 야스아키는 이 년 연속 호투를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히로는 노무라 유스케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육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노무라는 노련한 투구가 무엇인지를 똑똑히 실력으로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이번 경기가 첫 원정 경기고 하마스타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았다는 점은 분명한 불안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마나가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야마사키를 무너뜨리면서 사카쿠라 쇼고의 동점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그야말로 놀라운 집중력을 자랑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좌완에게 약하고 우완에게 강한 흐름이 이어진다는 게 강점이자 약점이 되는 부분입니다. 오세라 강판 이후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쿠리바야시와 야사키를 쓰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또다시 디엔에이의 불펜이 무너지고 히로시마의 뒷심이 발휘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마나가에게 막힌 타선은 아즈마에게도 막힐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전날 오세라 상대로 디엔에이의 타선이 고전하긴 했지만 노무라의 원정 징크스를 고려한다면 이번엔 이야기가 다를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야쿠르트 대 요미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쿠는 타카하시 케이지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 일 한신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부활투를 보여준 타카하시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육 이닝 일 실점 이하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요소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 상대로 호세 오수나의 솔로 홈런 포함 세 점을 득점하는 데 그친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타격이 살아나지 않고 있다는 점이 매우 치명적입니다. 그나마 중심 외인 타자들이 제 몫을 해낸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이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승리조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투수들일 것입니다. 요미는 요한 멘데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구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위력투를 보여준 멘데스는 타선의 부진으로 승리를 거두지 못한 바 있습니다.
다만 도쿄돔만 나가면 대단히 평범한 투수가 되어버리는 문제가 이번 경기 최대의 난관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 회 초 피터즈 상대로 터진 요시카와 미치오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요미우리의 타선은 또다시 홈런에 죽고 사는 문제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피터즈에게 막힌 타선이 타카하시를 공략하는 건 쉽지 않을 듯합니다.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칠 회에 추가 실점을 하지 않은 게 기적 같을 것입니다. 홈런을 치지 못하는 요미우리의 타격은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전날 피터즈에게 고전한 타자들이 살아나길 기대하긴 어려울 듯합니다. 물론 멘데스의 투구는 기대의 여지가 있지만 원정 투구는 아쉬움이 있고 현재의 요미우리 불펜은 언제 흔들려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한신 대 주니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신은 이토 마사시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팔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이토는 집중타를 허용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진 바 있습니다. 홈에서 강한 건 사실이지만 작년만큼은 못한 편인데 주니치 상대로 금년 투구를 고려한다면 육 이닝 이 실점 투구는 충분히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히로토를 공략하면서 네 점을 득점한 한신의 타선은 기회가 왔을 때 착실하게 득점으로 연결한 집중력이 돋보인 바 있습니다. 다만 장거리포 부재는 홈 경기에서 계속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임시 마무리인 이와사다가 경기를 날려버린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인지도 모릅니다. 주니치는 움베르토 메히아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팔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데뷔승을 거두는데 성공한 메히아는 기대 이상의 투구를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원정이라는 점에서 조금 퍼포먼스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코시엔을 얼마나 이용하느냐가 관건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여섯 점을 득점한 주니치의 타선은 최근 원정 경기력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특히 마지막 이 이닝 동안 네 점을 몰아친 집중력은 홈 경기와 다른 부분입니다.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무적의 승리조가 확실히 작동 중입니다. 또다시 한신의 불펜이 무너졌습니다. 즉 이번 시리즈 내내 불펜전으로 간다면 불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이토는 홈 경기에 강점이 있는 투수고 사이키 뒤에 나오는 이토 마사시의 투구는 상당히 위력적입니다. 물론 메히아의 최근 투구는 인상적이긴 하지만 역시 원정이라는 점이 변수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세이부 대 니혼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이부는 타카하시 코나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팔 일 오릭스와 호토모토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카하시는 교류전 이전에 비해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나마 홈 경기라는 점이 강점인데 니혼햄 상대로 금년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팔 회까지 우와사와 나오유키에게 막혀 있다가 우와사와 강판과 동시에 한 점을 올리면서 승리를 가져간 세이부의 타선은 여전히 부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장거리포의 부재가 심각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래도 불펜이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마무리인 마스다 타츠시가 칠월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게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에하라 켄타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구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우에하라는 최근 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오 이닝 내외를 잘 막아주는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세이부 상대로 홈에서 사 점 이 이닝 이 실점, 오키나와에서 칠 이닝 무실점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원정의 우에하라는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자 공략에 실패하면서 육 안타 완봉패를 당한 니혼햄의 타선은 연패 기간 내내 득점권의 부진이 매우 심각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특히 오 회 초 일 사 이십삼 루의 찬스를 팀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타자들이 날려버린 게 큰 부분입니다. 등판과 동시에 경기를 패배로 몰고 간 이케타 타카히데는 한계점에 이른 듯합니다. 최근 양 팀의 경기력을 본다면 세이부가 잘하는 게 아니라 니혼햄이 훨씬 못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의 집중력으론 타카하시 코나 공략은 꿈속의 꿈일 듯합니다. 물론 우에하라가 나하에서 좋은 투구를 해내긴 했지만 아무래도 판테린 돔은 투수에게 조금 더 불리한 편이고 무엇보다 니혼햄의 불펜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지바롯데 대 라쿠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바롯데는 미마 마나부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팔 일 니혼햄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미마는 이제야 미마다운 투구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유월 삼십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으로 좋지 않았다는 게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나카무라 쇼고의 두 점 홈런 포함 아홉 점을 득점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홈에서 스피드와 선고한 야구가 통했다는 점이 전날 경기 최대의 소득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발로 동점을 만들어낸 오가와 류세이는 자신의 가치를 이렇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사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텨낸 불펜은 확실한 우위를 점유 중입니다. 라쿠텐은 노리모토 타카히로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칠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노리모토는 홈 경기의 호조가 끊겼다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유월 삼십일 미마와 맞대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최근 야간 경기에서 계속 흔들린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지마와 요코야마 상대로 타츠미 료스케의 솔로 홈런 포함 일곱 점을 득점한 라쿠텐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타격 자체는 절대로 밀리지 않는 중입니다. 또 한 번의 빅 이닝을 만들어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 편입니다. 그러나 팔 회 말 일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또 다른 세선맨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 칠 이 구 칠로 팔 회 말 이사에서 바뀌었습니다. 단순히 라쿠텐은 연승이 끊긴 게 문제가 아니라 불펜이 와를 무너져버린 후유증을 극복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미마와 노리모토는 선발만 놓고 본다면 거의 막상막하에 가까운 상황이지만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불펜의 우위는 치바 롯데가 가지고 있고 전날 치바 롯데는 승리조라곤 마무리인 마스다 나오야 단 한 명만을 쓴 반면 라쿠텐은 마무리 마츠이 유키를 뺀 전원을 썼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